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네 생각이 났어. 창문 너머로 스며든 햇살처럼 괜히 마음이 편안하고 따뜻해지더라. 아무래도 어제 헤이븐 매트리스로 바꿔서 그런 것 같아. 그거 알아? 세균 번식할 틈이 없는 큐알로마 스프링과 스위스에서 건너온 sanitize 항균 솔루션, 물세탁이 가능해 더 깨끗하게 쓸 수 있는 벨기에산 분리형 3단 패드까지. 결벽증 있기로 소문난 일룸 개발자들이 직접 만들었어. Seven zoning 올인원 폼으로 눕는 순간 차원이 다른 편안함이 느껴지는 헤이븐 매트리스. 너도 헤이븐 매트리스로 바꿔보는 건 어때? 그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혹시 너도 내 생각이 나진 않을까? 사랑해.
<laughs> 이 새끼.
당신을 향한 사랑, 헤이븐 매트리스로 이루다. 일룸이 이룸.